이제 구이구장에서 제가 중앙야구 마지막 중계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니야. 천만다행이야.
투수는 윤태지 선수죠. 두 번째 경기인데 이제 긴장이 많이 풀린 것 같습니다. 번트 모션, 번트 됐습니다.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파울. 파울이죠? 쳤습니다. 세컨. 일루. 우연히 쳤습니다. 레프트.
정면이야.
레프트 플라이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9 쳤습니다. 3아웃입니다. 났습니다. 아, 스윙 삼진입니다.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센터. 아, 안타입니다. 나이스 배트입니다. 나이스 배트.
지가 빡빡 밀었어.
와, 공 빠졌어. 정재 5구 쳤습니다. 하나 해야죠. 1루. 저. 초구 쳤습니다. 와, 안타입니다. 홈 봐야죠. 홈 봐야죠. 홈 봐야죠. 뿌렸어요. 와우, 우땅을 시켰어요. 4번부터.
쳤습니다. 숏. 1루. 수입니다. 원아웃 때 5번 타자 누구죠? 정주영 선수. 우리 선수들한테 좀 맞지는 않아요. 아, 데드볼입니다. 하나도 안 아프게 맞았어요. 쳤습니다. 인원조 출신. 번트 됐습니다. 아, 파울입니다. 3번트. 잘 됐어요. 쳤습니다. 숏. 1루. 투아웃 주자. 아, 걸렸어요. 아. 볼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지영이 들어와야죠. 노원호 선수, 고명초 출신. 쳤습니다. 잡아야죠. 잡아야죠. 투아웃 됐습니다. 쳤습니다. 준혁이가 나왔습니다. 이스트 출신 2학년 선수입니다. 준혁 2구 쳤습니다. 숏. 두 번째 타석 번트 됐습니다. 살았습니다. 3아웃. 4회 초, 4회 초 청량 공격 3, 4, 5번에 걸렸습니다. 초구 좋습니다. 서드 1루. 나이스. 서드 땅볼. 아, 다리에 맞았어요. 괜찮나요? 무사주자 1루. 4구 삼진입니다. 윤호 뜁니다. 윤호 2루. 뜁니다.
4구 쳤습니다. 쳤습니다. 나이스 이강현. 쳤습니다. 서드 1루 아웃. 세타자로 가볍게. 볼넷입니다. 자, 오, 공 빠졌어요. 2루 가야죠. 볼넷입니다. 그렇죠? 잘 골랐어요. 무사 1, 2루가 됩니다. 노구원호 선수 초구. 아, 번트 됐습니다. 저 잘 됐어요. 잘 됐어요. 1루. 아, 스퀴즈입니다. 됐어요. 오, 하나 걸렸어요. 아, 또 빠뜨렸어요. 이게 뒤에가 비어 있어요. 어떻게 2점을 냈긴 냈습니다. 이게 이제 삼진입니다. 제6구 쳤습니다. 안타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아, 공을 빠졌어. 3루까지 갔어요. 쳤습니다. 아, 안타합니다. 네. 1사 주자 1루. 그렇죠. 쳤습니다. 레프트 잡아야죠. 쳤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죠. 잘 막아냈어요. 스윙입니다. 좋습니다. 아, 파울입니다. 늦어요, 늦어. 좋습니다. 아, 나이스입니다. 수비를 잘합니다. 됐고요.
제꼈어. 아우, 잡네.
자, 엑스프라이 아웃. 좋습니다. 아, 안타입니다. 센터백 안타. 7회 초 청량 공격. 쳤습니다. 어우, 잡아야죠. 잡아야죠. 그쵸? 형이가 잘 잡았어요. 만 잘 잡아내면 될 것 같아요. 쳤습니다. 와, 안타입니다. 이게 조심. 1, 2루가 됐어요. 자, 무리하게 들어가면 안 돼요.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아, 세이프 줬어요. 3루를 봤는데 공을 놓쳐서 쳤습니다.
어우, 씨, 깜짝이야.
어우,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하나 해야죠. 하나 해야죠. 아, 홈으로. 그렇죠. 홈 잡았어요.
아, 잘했어,
잘했어. 이 선수가 지금 투수 피차를 하고 있고요. 아, 몰려집니다. 쳤습니다. 오, 안타입니다. 세이프 인정됐어요.
아, 왜? 아, 또 뛰냐, 또. 어쩜. 아, 이씨, 잡네. 아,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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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덮어버린데.
좋습니다.
아웃이야. 어.
강남하고 청량이 이제 7회 말까지 4대4 무승부를 기록했고요. 이제 다음 경기가 금요일날 15시 휘문중학 경기. 그때 3차전을 합니다. 자, 중계를 마치겠습니다.